태순이. <laughs> 잘 자고 있었나? 니 옆에서 오줌 한번 싸자. 일로 와봐라. 일로 온나, 일로. 일로 온나, 일로. 일로 온나. 일로 와. 여기서 오줌 한번 싸라. 니 오후까지는 참겠나? 조심히 내려가라, 임마. 오줌 싸라, 똥하고. 여는 똥 안 치워도 된다. 멀리 가지 말고. 어? 그래. 그래. 잘한다. 야, 여기서 싸네. 여기서 싸는 것도 처음이네. 많이 마려웠지? 똥은 안 싸도 되나? 똥은 안 싸도 되나? 좋아지라, 이거. 뭐하노? 똥 싸라. 똥 안 싸라. 안 싸나? 안 싸면 들어가고, 내 배달 가야 된다. 또 싸나, 오줌. 오줌, 씨, 뭐 얼마나 참았길래 두 번이나 싸노. 개 지랄병 한번 해주고. 일로 온나, 일로 온나. 일로 온나. 다 쌌으면 온나. 다 쌌으면 일로 온나. 덜 쌌나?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. 똥 마려운가 보네. 불러도 안 오네, 저거. 똥 마려울 때 부르면 안 오던데. 빨리 싸라. 일로 와. 일로 와. 어디 가노, 씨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온나. 일로 와. 일로 온나. 우씨, 호박이. 태순이. 태순이. 일로 와. 미친나, 이거. 와이카노. 이것도 호박이 있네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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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, 가자. 일로 와.